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목사의 책리더 조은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을 6월을 맞이하여서 계속적으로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오늘 챕터 2 사랑이라는 우상과 챕터 3 돈이라는 우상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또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셀리라는 여성의 이야기를 통해 사랑받는 것에 대해 중독되어 그 사랑이 잘못된 이성관계의 우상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예를 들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이라는 우상과 관련하여서 저자는 성경의 인물 야곱의 인생을 이야기하는데, 야곱 역시 자신이 사랑하는 라헬만 얻으면 비참한 자신의 인생이 회복될 것이라는 그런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우상에 대한 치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온전하고도 절대적인 사랑을 통해서만, 복음을 통해서만 찾을 수 있음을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챕터 돈이라는 우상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저자는 성경의 인물 삭개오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는 우리가 알듯이 세리장으로서 큰 돈을 소유한 부자이면서 동시에 자신의 동족으로부터 가장 미움을 받는 대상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가 탐심이라는 우상을 내려놓고 겸손히 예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그는 자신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초청할 수 있게 됩니다. 돈이라는 우상을 그의 인생을 참으로 부요하게 할 수 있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밀어내고 그분을 그의 인생의 중심에 모시게 된 것이죠. 그래요. 오늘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우상들을 뿌리 뽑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저자는 이야기하는데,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우상을 대신에 우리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우리는 완전한 사랑이시며 또한 우리를 진정 부요케 하시는 그 예수님으로 인해 오늘 우리가 만든 가짜 신, 사랑과 돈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오늘 이 챕터들을 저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2, 내가 만든 신, 사랑. 사랑에 속고 속다, 환멸에 찬 노예가 되었다. 사랑을 쫓아다니다 노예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성경에도 있다. 창세기 29장에 나오는 야곱과 레아의 이야기인데 아주 오래된 것이지만 어느 때보다 지금의 우리에게 딱 들어맞는다. 로맨틱한 사랑과 결혼을 가짜 신으로 삼는 일이야 늘 가능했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문화에서는 사랑을 하나님으로 혼동하기가 더 쉬워졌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랑에 휩쓸려 희망을 몽땅 거기에 건다. 앞장에서 봤듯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그의 집안 곧 후손의 혈통을 통해 세상을 구속하실 것을 약속했다.
이제 각 세대마다 혈통을 이을 한 자녀가 선택될 것이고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신앙을 다음 세대에 전수할 것이다. 그것을 대대로 다른 자녀가 물려받고 또 물려받아 마침내 때가 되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친히 오실 것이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다. 세월이 흘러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쌍둥이를 임신했는데 하나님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라고 예언하셨다. 둘째로 태어난 아이가 메시아의 혈통을 잇도록 선택되었다는 뜻이다. 그런데 이삭은 예언에도 불구하고 맏아들 에서에 치중하여 둘째 야곱보다 그를 편애했다. 얄궂게도 이는 아브라함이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이미 막아주셨던 바로 그 비참한 과오였다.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 독자를 바치게 하셨다. 이삭의 편애 때문에 에서는 거만하고 버릇없고 고집세고 충동적인 사람으로 자랐고 야곱은 냉소적이고 울분에 찬 사람으로 자랐다. 차세대 족장을 축복할 때가 되자 늙은 이삭은 하나님의 예언을 무시하고 에서를 축복하려 했다. 그런데 야곱이 차림새를 형처럼 꾸미고 눈이 어두운 아버지에게 들어가 깜쪽같이 축복을 받아냈다. 이 사실을 안 에서가 야곱을 죽이기로 작정했으므로 야곱은 필사적으로 광야로 도피해야 했다. 야곱의 인생은 파탄났다. 가족과 유산을 잃었고 생전에 부모님을 다시 보지 못했다. 야곱은 비옥한 초승달 지역 건너편으로 향했다. 외가 쪽 친척이 많이 살고 있는 곳에서 목숨이라도 부지할 요량이었다. 외가는 몸을 피하러 온 야곱을 받아주었다. 외삼촌 라반이 그를 목자로 채용해 자기 양떼의 일부를 맡겼다. 야곱이 정말 관리자다운 실력을 갖추었음을 확인한 라반은 관리직을 제의하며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고 했다. 야곱은 오직 라헬을 원했다. 히브리 본문을 직역하면 라헬은 몸매가 좋은데다 예쁘기까지 했다. 야곱은 그런 그녀에게 홀딱 반했다. 버클리의 저명한 히브리 문학자 로버트 알터는 야곱이 라헬에게 푹 빠져 상사병이 났음을 보여주는 징후가 본문에 많이 나온다고 지적했다. 야곱이 신부의 값으로 제시한 7년분의 품삯은 당시의 통화 가치로 따지면 엄청난 액수였다. 그런데도 그는 라헬을 사랑해서 7년을 며칠까지 여겼다고 한다. 7년이 지나 드디어 야곱이 라반에게 말한다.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알터에 따르면 고대 담화가 대개 정제되었던 데 반해 이 대목의 히브리어 문구는 유난히 노골적이고 생생하며 성적이다. 요즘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말한다고 상상해보라. 어르신의 딸과 어서 첫날 밤을 치르고 싶습니다. 당장 주십시오. 내레이터가 보여주는 이 남자는 한 여자를 향한 정서적, 성적 열망으로 잔뜩 달아올라 있다. 왜 그랬을까? 야곱의 삶은 공허했다. 그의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했고 소중한 어머니의 사랑도 잃었으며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는 더욱 몰랐다.
그러던 차에 이토록 아리따운 여인을 처음 봤으니 틀림없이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그녀만 있으면 드디어 내 비참한 인생도 뭔가 제대로 될 거야. 그녀만 있으면 문제가 해결될 거야. 그래서 의미를 찾고 인정받으려는 마음의 열망이 온통 라헬에게 쏠렸다. 야곱이 바로 그랬다. 라헬은 그에게 단순한 아내가 아니라 구세주였다. 그녀를 어쩌나 애걸하게 원하고 필요로 했던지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었고 보고 싶은 것만 봤다. 그래서 라반의 속임수에 쉬이 넘어갔던 것이다. 야곱이 라헬을 우상으로 섬겼기에 이후로 십수년간 집안의 우환이 끊이지 않았다. 그는 레아의 아들보다 라헬의 아들을 떠받들고 편애해서 모든 자녀의 마음에 상처와 원한을 남겼고 온 집안에 독설을 퍼뜨렸다. 흔히 사랑에 빠진 사람을 가리켜 눈에 콩깍지가 씌었다고 하는데 정말 말 그대로라면 그 해로움이 얼마나 크겠는가. 이 대목에서 현대의 많은 독자는 이런 의문이 들 것이다. 이 이야기 속에 영적 위인은 다 어디로 갔는가? 내가 본받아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 이야기의 교훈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런 혼란에 빠지는 이유는 대개 성경을 일련의 단절된 이야기로 읽기 때문이다. 마치 각 이야기마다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보여주는 교훈이 있는 것처럼 말이다. 사실은 그렇지 않다. 성경은 인류가 어떻게 현 상태에 이르렀고 하나님이 이를 바로 잡으시고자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셨고 또 오실 것인지를 보여주는 단일한 이야기이다. 다시 말해 성경은 도덕적 사다리의 맨 꼭대기에 신을 올려놓고 우리에게 너희도 열심히 길을 애로 쓰고 제대로 살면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보다 성경이 우리에게 거듭 보여주는 것은 연약한 인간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도 없고 구하지도 않을 뿐더러 은혜를 받아도 감사할 줄을 모른다. 이것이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큰 내러티브이고 나머지 개별 이야기는 다 그 밑에 속한다. 그렇다면 이번 이야기에서 배울 것은 무엇인가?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인 환멸이 인생 전반에 깔려 있음을 배운다. 이 사실을 깨닫기 전에는 누구도 현명한 삶을 영위할 수 없다. 야곱은 라헬만 얻을 수 있다면 다 잘 될 것이라고 말했고 상대가 라헬인 줄 알고 동침했다. 그런데 히브리어를 직역하면 아침에 보니 레아였다. 한 주석가는 이 구절에 대해 이는 에덴 동산 이후로 인류가 경험해온 환멸의 축소판이다 라고 주해했다. 이 말은 무슨 뜻인가? 우리의 희망을 어디에 걸든지 아침에 보면 라헬이 아니라 늘 레아라는 뜻이다. 물론 레아라는 인물을 십분 존중하긴 하지만 말이다. 이것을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보다 더 잘 표현한 글은 없다.
자기 마음속을 정말 들여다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거의 누구나 알겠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뭔가를 간절히 원한다. 세상의 온갖 것이 당신에게 그것을 주겠다고 약속하지만 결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 처음 사랑에 빠지거나 처음으로 외국을 떠올리거나 흥미로운 과목을 처음 접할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동경이 있다. 그런데 그 동경은 결혼이나 여행이나 학업으로도 정말 채워질 수 없다. 지금 나는 결혼이나 휴가나 학문적인 직업이 잘 안 풀릴 경우를 말하는 게 아니라 달성할 수 있는 최고의 경우를 말하는 것이다. 동경의 첫 순간에만 잡힐 듯 하다가 현실 속에서 바로 사라져버리는 뭔가가 있다. 무슨 뜻인지 다들 알 것이다. 아내는 좋은 사람일 수도 있고 호텔과 경치는 훌륭했을 수도 있고 화학은 아주 흥미로운 분야일 수도 있다. 그런데 뭔가가 우리를 피해 달아났다. 당신도 야곱처럼 결혼해서 가장 깊은 희망과 동경의 무게를 전부 상대에게 건다면 배우자는 당신의 기대에 짓눌려 쓰러질 것이다. 당신의 삶과 배우자의 삶은 다방면으로 뒤틀어질 것이다. 당신 영혼에 필요한 것을 다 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아무리 최고의 배우자라도 별 수 없다. 당신은 라헬과 동침한 줄로 알겠지만 일어나 보면 늘 레아일 것이다. 이런 인류의 보편적인 실망과 환멸은 삶 전반에 퍼져 있으며 특히 자신이 가장 희망을 둔 대상에게 실감된다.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은 과연 레아의 후손이었다. 그분은 아무도 원하지 않는 사람이 되셨다. 말구유에 태어나셨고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으며 자기 땅에 오셨으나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다. 결국은 모두가 그분을 버렸다. 예수님은 아버지께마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셨다. 그분은 왜 레아의 후손이 되셨을까? 왜 아무도 원하지 않는 사람이 되셨을까? 당신과 나를 위해서이다. 그분은 우리 죄를 지시고 우리 대신 죽으셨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모습에 깊은 감격하면 다른 사이비 구주들은 우리 마음에서 떨어져 나간다. 온갖 추구와 관계를 통해 스스로 구원하려던 노력을 그만두게 된다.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다. 엉뚱한 데서 구주를 찾으려던 것도 그만둔다. 참 구주가 계시기 때문이다. 우리도 본연의 삶을 살아가려면 모두 그녀가 답했던 질문에 답해야 된다. 내가 바라볼 대상 중 모든 가짜 신을 능히 물리치게 할 만큼 아름다운 분은 누구인가? 이 질문의 답은 하나뿐이다. 시인 조지 허버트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렇게 썼다. 내 사랑스러운 주여, 주님만이 내 생명이요 빛이요 아름다움입니다. 챕터 3. 내가 만든 신, 돈. 풍족한 소유와 소비로도 영혼의 헐벗음은 면치 못한다.
어네스트 베커는 우리 문화가 섹스와 로맨스로 하나님을 대체할 것이라고 썼다. 그런데 그보다 먼저 프리드리히 니체는 다른 이론을 내어놨다. 그는 서구 문화에 하나님의 부재가 확산되면 돈이 하나님을 대체하리라고 썼다. 어떤 사람은 왜 거짓된 저울추를 쓰고 다른 사람은 왜 시가 이상의 보험을 든 뒤 자기 집에 불을 지르는가? 상류층의 4명 중 3명이 합법적 사기를 일삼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 모두는 무엇에서 비롯되는가? 정말 무엇이 부족해서는 아니다. 그들의 생존은 전혀 위태롭지 않다. 그들을 밤낮 충동질하는 것은 재산이 불어나는 속도가 너무 더딘 것에 대한 지독한 조바심이고 돈더미에 대한 지독한 동경과 애착이다. 전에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던 일을 이제는 돈이 좋아서 한다. 돈만 있으면 당장 권력이 피부로 느껴지고 떳떳한 양심도 지킬 수 있기 때문이다. 요컨대 니체는 서구 문화에서 돈이 주된 우상이 되리라는 것을 예언한 셈이다. 수많은 작가와 사상가가 지적했듯이 탐욕의 문화는 우리 영혼을 갉아먹고 경제를 붉게 시켰다. 그런데 이런 변화가 자신의 턱밑까지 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왜 그럴까? 자기 탐욕은 특히 잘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섹스보다 탐심을 훨씬 자주 경고하셨다. 그런데도 자신에게 이 죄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다 이것이 얼마든지 내 문제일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시작해야 한다. 탐욕이 워낙 꽁꽁 숨은 만큼 아무도 이것이 내 문제는 아니라고 자신해서는 안 된다. 어떻게 하면 우리를 눈멀게 하는 돈의 위력을 알아차리고 거기서 해방될 수 있을까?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누가복음 19장 1절로 2절. 간결하지만 뼈있는 필체로 누가복음에 삭개오가 소개된다. 그는 동네에서 경원시되던 세리였다. 당시 이스라엘은 제국 점령군의 지배를 받던 식민국가였다. 점령국 로마는 모든 식민지에 가혹한 세금을 부과해 현지의 부와 자본을 대부분 로마와 로마 시민에게로 이동시켰다. 그 결과 식민사회는 빈곤해져 계속 속국으로 남을 수밖에 없었다. 이스라엘에서 호의호식한 사람은 종주국의 로마인과 자국의 부역자인 세리뿐이었다. 조세제도의 실무를 맡은 세리의 상부의 로마인을 대신해 지역별로 소득세를 징수하던 관리였는데 모든 사람에게 멸시를 받았다. 삭개오도 사람들에게 죄인으로 불렸다. 배신자나 쓰레기라는 뜻이었다. 세리는 왜 그런 직업을 택했을까? 무엇에 매혹되었기에 가족과 나라를 배신하고 사회의 천민으로 살았을까? 답은 돈이다.
로마가 세리에게 제시한 보상은 물리치기 힘들 정도였다. 군사력을 등에 업은 세리는 정부에 바치기로 약정된 액수보다 훨씬 많은 돈을 동족 유대인에게 요구해도 되었다. 요즘 말로 세금 수탈이라고 하는데 여간 수지 맞는 일이 아니었다. 세리는 그 사회에서 가장 부자이면서 가장 미움받던 부류였다. 누가가 삭개오에게 우리 시선을 집중시키는 이유 중 하나는 그가 보통 세리가 아니기 때문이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다. 그가 큰 세관이 있던 여리고에서 산 것도 놀랄 일은 아니다. 지부 전체의 우두머리로서 그는 가장 부자이면서 가장 미운 털이 박혔을 것이다. 그 당시는 지금과 달라서 과시적 소비나 부의 탐닉에 오명이 따라 붙었지만 그는 그것도 개의치 않았다. 그저 돈을 얻으려고 다른 것을 다 희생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따르고 싶었는데 그러자면 돈이 문제가 됨을 즉시 깨달았다. 그래서 두 가지 예사롭지 않은 약속을 했다. 우선 소득의 50%를 가난한 자들에게 주기로 약속했다. 이는 모세의 율법에 규정된 십일조를 훨씬 윗도는 수준이다. 삭개오도 다 알고 한 선언이었다. 마음이 변화되었기 때문이다. 지금 우리는 소득의 10%만 구호기관에 기부해도 엄청난 액수처럼 보인다. 부자들은 그보다 훨씬 많이 내도 여전히 안락하게 살 수 있는데 말이다. 그러나 삭개오는 구원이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 은혜로 주어짐을 알았다. 이제 그의 취지는 단지 율법 조항대로 사는 것이 아니었다. 삭개오는 그 이상을 하고 싶었다. 사람들이 종종 목사인 나를 찾아와 연소득의 10%를 헌금하는 십일조에 대해 묻는다. 그들의 지적대로 구약에는 신자들이 10%를 드려야 한다는 명백한 명령이 나오지만 신약에는 헌금에 대한 구체적이고 수량적인 규정이 그만큼 뚜렷하지 않다. 그래서 그들은 신약시대인 지금도 신자들이 무조건 10%를 헌금해야 하는 건 아니지요? 라고 묻곤 한다. 내가 그렇다고 고개를 끄덕이면 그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하지만 나는 재빨리 이렇게 덧붙인다. 신약의 십일조 규정이 명확히 나와 있지 않은 이유를 말씀드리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계시와 진리와 은혜가 구약의 신자들보다 많습니까? 적습니까? 대개 여기서 불편한 침묵이 흐른다. 우리가 그들보다 은혜의 빚을 더 졌습니까? 덜 졌습니까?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려고 자신의 목숨과 피를 10분의 1만 주셨습니까? 다 주셨습니까? 기독교 신자에게 십일조란 최소한의 기준이다. 구약의 신자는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려고 행하신 일을 우리보다 훨씬 적게 알았다. 그런 그들보다 우리 헌금 비율이 낮아서는 결코 안 될 일이다.
삭개오의 두 번째 약속은 구원과 자비보다는 정의와 관계된 것이었다. 그는 여태 속임수로 큰 돈을 벌었다. 많은 이로부터 세금을 과잉 징수했다. 모세 율법에 이에 대한 조항도 나와 있다. 레위기 5장 16절과 민수기 5장 7절 규정에 따르면 물건을 훔친 사람은 20%의 이자를 덧붙여 갚도록 되어 있었다. 그런데 삭개오는 그보다 훨씬 많게 착취 금액의 4갑절이나 갚고자 했다. 300%의 이자였다. 이런 약속을 들으신 예수님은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라고 답하셨다. 보다시피 그분은 내가 그렇게 살면 구원이 이 집에 이를 것이니 라고 하지 않으셨다. 구원은 이미 이르렀다. 하나님의 구원은 변화된 삶의 결과로 오는 것이 아니다. 변화된 삶이 구원의 결과이며 구원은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다. 삭개오의 마음과 삶이 새롭게 변한 것도 이 때문이다. 구원이 만일 도덕규범을 준수해 얻어내는 것이었다면 그의 질문은 얼마를 드려야만 될까였을 것이다. 그러나 이런 약속이 후하고 아낌없는 은혜에 대한 반응이었기에 그의 질문은 얼마나 드릴 수 있을까였다. 그는 자신이 재정적으로 부유했지만 영적으로는 파산 상태임을 깨달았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영적 부요를 값없이 쏟아부어 주셨다. 가난한 이들을 착취하던 그가 정의의 옹호자로 변했다. 주변 사람을 희생시켜 부를 축적하던 삭개오가 자기 부를 희생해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다. 왜 그랬을까? 삭개오의 구주였던 돈이 예수님으로 대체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돈은 단지 그것, 즉 돈의 자리로 돌아갔다. 선을 행하고 사람을 섬기는 도구가 된 것이다. 그리스도가 정체성과 안전의 근원이 되시니 이제 그에게 많은 돈은 필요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은혜는 재물에 대한 삭개오의 태도를 변화시켰다. 우상은 돈이나 섹스 같은 표면적인 우상만 없애서는 해결될 수 없다. 표면적 우상을 보며 내 삶에서 이것을 중시하지 말아야 한다. 여기에 끌려다녀서는 안 된다. 그만두어야 한다. 라고 말할 수는 있다. 그러나 그런 직접적 공략은 효과가 없다. 마음속의 근원적 우상이 처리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길은 하나다. 바로 복음을 믿는 것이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8장과 9장에서 가난한 이들을 위한 구제헌금을 당부하면서 자신이 권위 있는 사도임에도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라고 썼다. 너에게 명령하고 싶지 않다. 그냥 시켜서 하는 헌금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뜻이다. 바울은 무작정 그들의 의지에 부담을 주며 사도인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 라고 말하지 않았다. 오히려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보고 싶다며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8장 9절.
신인이신 예수님께서는 무한한 부가 있었으나 그분이 그 부를 버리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가난하게 죽었을 것이다. 둘 중 하나였다. 그분이 부유하게 남아 계시면 우리는 가난하게 죽을 것이다. 그분이 가난하게 죽으시면 우리는 부유해질 것이며 죄를 용서받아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질 것이다. 바울은 이 교회에 단지 윤리적인 강령을 준 것이 아니다. 돈을 그만 사랑하고 더 후해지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복음의 핵심을 제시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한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배로 삼으시려고 하늘의 모든 보화를 버리셨다. 우리가 그분께 보배로운 백성이기 때문이다. 우리를 보배로 삼고자 죽으신 그분을 보면 우리도 그분을 보배로 삼을 수밖에 없다. 돈에서 의미와 안전을 찾던 것을 그만두고 자신에게 있는 것으로 남을 돕고 싶어질 것이다. 우리가 복음을 깨달을 정도만큼 돈은 우리에 대한 지배력을 잃는다. 그분의 값비싼 은혜를 생각하면 결국 우리도 후한 백성으로 변화될 수밖에 없다. 인색함을 해결하려면 복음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후하심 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한다. 그리스도는 당신에게 그분의 부를 쏟아 주셨다. 이제 당신은 돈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이 당신을 돌보시며 안전하게 지켜주심이 십자가로 입증되었다. 이제 남의 부유함을 시기할 필요도 없다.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은 당신에게 돈으로 얻을 수 없는 놀라운 신분을 부여한다. 돈으로는 비극에서 헤어나거나 혼란스러운 세상을 통제할 수 없다. 그것은 하나님만이 해줄 수 있는 일이다. 그리스도를 본받으려는 노력을 배가하는 것만으로는 돈의 지배력을 끊을 수 없다. 그보다 그리스도의 구원, 곧 그분 안에서 내게 주어진 것을 더 깊이 이해하고 그 이해에서 비롯되는 마음의 변화를 삶으로 옮겨야 한다. 마음은 당신 사고와 의지와 정서가 머무는 자리다. 복음을 믿으면 우리 동기와 자아상과 정체성과 세계관이 개혁된다. 마음의 철저한 변화 없이 행동으로만 규율에 따르는 것은 잠시 동안의 피상적 변화일 뿐이다. 이로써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챕터들의 주제, 사랑과 돈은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큰 우상으로 자리 잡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이 사랑과 돈으로부터 자유롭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저자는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진짜 주인을 만나고 그분으로 우리의 마음이 체험을 받으면 우리가 어떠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는지 깨닫게 되면 그 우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라고. 바라기는 우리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신 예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공으로 모시고 그분의 풍성케 하시는 그 복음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많은 우상들이 있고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사랑과 돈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복음으로 우리가 바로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떠한 사랑을 받았고 어떤 은혜를 받았으며 또한 어떤 부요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을 이제 복음의 빚진 자로서 사랑으로 또한 우리의 물질로 세상을 섬겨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변화된 마음과 변화된 삶이 오늘 우리에게 있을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